안녕하세요. Unity of Root입니다. 예, 저번에 다른 분이 offset 값이 증가하는 부분을 보고 싶다고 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빠르게 한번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여기 그 object에다가 스크립트를 하나 집어넣어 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 변수 있는 값 스크롤이라는 이 변수 값만큼 offset 값을 시간에 따라서 증가시켜주는 이런 스크립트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재생을 한번 눌러볼게요. 일단은 유니티를 플레이 시키게 되면은 지금 패널에 있는 이미지 텍스처가 offset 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여기 들어가 있는 수치만큼 지금 offset 값이 이제 지속적으로 이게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내용만큼 지금 그 텍스처가 물 흐르듯이 이렇게 흘러가는 내용을 보실 수 있는데 제가 여기서 스크롤 값을 조금 증가시켜 볼게요. 그러면 더 빠르게 이렇게 스크롤 값이 이제는 offset 값이 증가가 되고 텍스처는 더 빠르게 움직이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소스 코드를 잠시 보여드리면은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 내용은 그 직접 코딩을 하셔도 되지만 컨트롤 콤마를 누르시면은 저번에 우리 이야기 드렸던 API가 뜨지 않습니까? 근데 API라는 내용을 그 아무 곳에서나 누르셔도 되지만 지금 저희가 이제는 이 부분은 이제 변수값 그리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코드가 움직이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set texture offset 이 부분에서 컨트롤 콤마를 누르시면은 이 해당 내용으로 그 코드가 검색이 돼서 API에서 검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클릭을 눌러 하시면은 이렇게 소스 코드가 보여지는데 이 소스 코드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여기 집어넣은 코드랑 많이 비슷하시죠? 예, 이 부분과 같이 움직이시면 됩니다. 즉 여기서 renderer, material, set texture offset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코드 이만큼 그리고 scroll speed 이 부분이 이제 증가하는 수치 이 부분을 이제 같이 참고하시면 되는데 하나 이제 중요하신 부분이 main text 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는 텍스처 타입에 따른 방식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이제 간략한 설명이 나와 있으니 이 부분은 제가 다음에 또 한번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